편이에요. 까볼게요. 음, 제발. 자, 이렇게 박스가 있고요. 한번 열어볼게요. 어디로 여는 거야? 자꾸 카메라를 쳐. 치지 마. 으악! 짜잔. 와우. 있고요. 헉, 덤도 있네요. 대박 대박! 진짜 사랑해요. 일단 앨범은 잠깐 치울게요. 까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를 이렇게 클립으로 이렇게 해놓구나. 오케이. 어, 이거 진짜 봉지 이쁘다. 슉. 일단은 이렇게 메모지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아, 덤이 있고요. 헐, oh my god. 얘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여워요. 어떡해. 이렇게 세 개 있고, 이거, 이거, 이거. 아, 저 이거 진짜 갖고 싶었어요. 아, 아, 이거를 한 명씩 다 넣어줬어요. 너무 이쁘다. 어떡하지? 자, 이제 앨범 끝날게요. 자, 원유와 리즈 둘 중만 나오면 돼요. 아니, 뭐 다른 멤버 나와도 상관없는데, 근데 제 최애 차이가 나오면 좋겠잖아요. 자, 앨범 등장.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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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가봅시다. 하! 아우, 떨어뜨릴 뻔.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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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안 돼. 아, 힘들어. 됐어. 다 했어요. 자, 아, 제발. 원유 아님 리즈. 원유 아님 리즈. 손으로 까야지 최애가 많이 잘 나온다 했잖아요. 오!
있지? 정말 하자가 나 있어요. 서클 하자가 옷을 봤거든요. 왠지 레이 아니면은 유진일 것 같습니다. 봐봅시다.
일단 구성품을 먼저 봐봐야겠죠? 일단 비벼. 막 비벼. 제발 제발. 위에 올려놓을게요. 복도복도 잠깐. 이서 이서짱. 이서짱님이 나오셨네요. <gasps> 네, 삼회인 유진 언니. 뭔가 예감이 좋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들어와 주세요.
이제 포토북 감상을 해드릴게요. 아, 이 포카는 자꾸 떨어져. 가만히 있어. 음, 이번 버전은 되게 약간 약간 인생 네컷 느낌이네.
네요. 그쵸? 너무 예쁘다. 원용이 나오게 해주세요. 진짜 저는 원용이를 원해요. 먼저 <gasps> 누구예요? 레이 아니면 유진이죠? 아, 아, 나 눈 감았어. <gasps>